어때?
여러분과 저의 힘으로 여러분이 저를 응원해주신 만큼 제가 힘내서 슈퍼 컨트롤로 승리하는 모습 가득 보여드리겠습니다.
멋지지?
여러분, 제가 끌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끌렸어도 죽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죽었습니다. 야, 저 강타가 데미지가 있는 강타다.
처치했습니다.
아, 좀 아쉬운 플레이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플레이 타개해야 돼요. 일단 이거 아이템 하나 팔아주고 바로 1600원짜리 지팡이 하나 가야겠다.
더블 킬.
강타가 데미지가 있는 강타야. 응? 아, 굴욕적으로 아니야. 굴욕적이지 않아. 굴욕적인 죽음이 어딨어. 다 똑같지. 죽었다는 것은 다 똑같으니까. 강타들에 죽다니. 상당히 굴욕적인 과거구만. 과거를 세탁해보자. 간다. 쓸데없이 큰 지팡이 하나. 좋아. 나중에 징크스 원딜 한번 해주세요.
그럼 해줘야지.
나중에 무슨 나중에야! 어? 정신 차려. 내가 닌겐이다. 아이디 굉장히 인간적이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중에 하긴 뭘 나중에. 다음 판에 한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알겠나? 나를 지켜봐줘. 다음 판에 간다. 야, 그거 하면 죽는데 그렇게 하면? 어? 아. 와! 잭스가 그렇게 급한 와중에도 이를 아꼈어. 나까지 잡으려고. 상당히 잘하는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연쇄적으로 죽었구만.
더블 킬. 마.
이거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야? 바이가 하지만 나왔어. 우리가 모두 모여서 한탄 해야 될 때다.
파괴되었습니다.
모두 모여서 한탄 해야 될 때야. 다들 잘하는구만. 적팀은 지금 합류가 잘 되고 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이기려면 합류하는 수밖에 없어. 합류를 해야 한다. 합류. 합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하고 있다.
합류. 노래를 부르자. 해물은 합류를 좋아해. 좋았어. 합류하자. 합류하자. 합류. 합류. 합류하자.
난 독보적이라고.
바론 아니야 이거? 바론각 아니야? 바론각 아니냐고.
바쁘다 바빠.
바론각 아니야? 바론각 아니야? 먹고 오는 거 아니야 바론? 바론. 바론이 날 공격을 하네. 내가 바론 공격하는데. 어?
해돌려.
귀엽네. 어? 뭐야 왜 가? 무슨 소리야? No no no. 정신 차려! 아무모! 정신 차려! 온몸에 붕대를 감고도 아직도 몰라! 어?
그럴 것 같군.
아직도 몰라! 더 이상 아픈 일은 일어나선 안 돼. 알겠어?
오늘은 운이 좋군.
잘 생각해.
다 자기 운이야.
좋아. 조심해. 조심해라. 블랑아, 우리 가자.
어때?
조심하고 일로와, 일로. 일로, 일로, 일로 따라와. 우리 이겨야 됐고. 어? 내가 이거 방송 보는 친구들 다 방송 보는 친구들 이거 럼블 빼고
하고 있다고.
이것을 꼭 이겨야 된다. 우리의 저력을 보여주자. 우리의 저력을 보여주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일부러 걸렸어? 점멸 쓰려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니시 했고, 빨간 카드, 카드, 블루 카드, 크리스마스 카드. 오케이.
오늘은
해주고 돌리겠지? 돌리면서 나한테 오겠지? 아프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겠지? 아, 예상 적중.
적은 적은 전장의
아, 까비 까비
더블 킬.
까비 까비. 좋냐. 한 번만 더 버티면 달라질 수 있어. 잭스의 스턴을 존냐로 빼는 거야. 조금만 버텨봐. 르블랑 나온다. 용이 나온다. 용이의 아버지는 분명히 아니야, 패드립 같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 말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아버지 얘기만 하면 패드립이라고 보니까 하지 말자. 수고했다. 수고했다, 친구들아.
패배.
피즈 이겼습니다. 피즈는 이겼습니다. 아쉽구만. 아쉬운 한판 승부였네요. 조금 미련이 남네요. 존 레노님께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프 좀 볼까? 블랑이야, 내가 딜을 제일 많이 했구만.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판으로 갈까요?